최신 기술이 집약된 갤럭시탭 S eleven 파이브지 플러스 와이파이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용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태블릿입니다. 십일 인치 D-AMOLED 투엑스 화면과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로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하며 십이 기가바이트 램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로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자랑합니다. 가볍고 얇아 휴대성이 뛰어나며 방수 방진, 아이피 육십팔 기능으로 어디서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AI 기능과 필기감이 좋아 창작과 업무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리뷰에서도 성능과 화질, 확장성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다양한 용도로 만족스럽게 활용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